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14장 12절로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멘. 오늘은 오늘을 처음 살아보는 거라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노인 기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설왕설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나이는 70이 넘으셨는데 예전 기준으로 보면 50대처럼 보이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영화사 최초로 2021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연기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인 여배우로 거듭난 윤여정 배우는 두 아들이 출가하였고 현재 만 74세의 나이에 영화를 촬영하고 방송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분의 생각과 가치관이 최근 방송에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 나도 60대는 처음 살아보는 거라서 조심스럽고 여전히 실수를 한다. 하지만 한 해 한 해 노력하고 최선을 다했더니 여기까지 오는 것 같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과거 인터뷰한 영상이 젊은이들에게 큰 귀감을 주었고 여전히 지금도 70이 넘으셨음에도 우리 사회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1000만 부나 팔린 승풍파랑이라는 책에는 젊음에 대한 한 토막의 글이 나옵니다. 믿음이 있으면 젊은 것이고 의혹이 많으면 늙은 것이다. 자신감이 있으면 젊은 것이고 두려워하면 늙은 것이다. 희망이 있다면 젊은 것이고 절망한다면 늙은 것이다. 세월은 피부에 주름을 만들지만 사라진 열정은 영혼의 주름을 만든다는 글귀입니다.
성경에도 위대한 일을 한 사람 대부분 나이와 신체적 조건에 구애를 받지 않고 쓰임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여호수아와 갈렙과 모세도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나 청년처럼 하나님의 일을 너끈히 감당했습니다. 사람의 신체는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약해진 신체를 대신할 지혜와 연륜이 분명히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늙지 않습니다. 다만 그 생각이 굳어지고 편협해질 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새로워지시고 젊은 그 마음 가지고 이 하루도 최선을 다해 힘차게 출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